18번은 뭐 정미출력 쉽지는 않았습니다. 그 다음 22번. 열원에 따른 열펌프. 열펌프는 현열을 이용 안 합니다. 옆에 해설. 열원에 따른 열펌프, 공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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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, 태양열, 지중열 하고 나오는 거야. 그래서 현열이다 이런 말은 아예 없습니다. 열펌프에서. 23번. 이거 너무 길어서 뺐던 거죠. 물론 안 풀어야지. 근데 이거 안 풀었습니다. 그럼 이상하니까 <laughs> 푸는 거예요. 팽창밸브 입구에서 410kcal per kg 킬로그램을 엔탈피를 갖는 냉매가 팽창밸브를 통과하여 팽창밸브를 쫙 통과했습니다. 내려가고 포화액과 포화증기의 혼합물, 즉 물 더하기 습증기가 되었다. 습증기 중에 포화액, 요 물이지, 액상이 7kg per minute이다. 전 유량, 냉매의 유량은 얼마입니까? 단 팽창밸브를 지난 후 포화액 엔탈피는 54 per kg, 건조 포화기는 500 건조 포화증 킬로칼로리 per 킬로그램이다. 지금 오 이상합니다. 여기서